뭐 한 번만 와봐. 한 번만 와봐. 아니 이쁜 이모만 나와. <laughs> 어. 이모 와봐봐. 어차피 배관은 이모가 알고 있어야 돼. 그래 다음에 문제가 생기면은. 응. 일단 소장님한테 얘기했어. 얘기하는 거 소장님은 다 알아. 이모 가봐 얼마나 높은지. 잘못하면 널쳐서 죽어. 일 년에 한두 사람 널쳐서 죽어. 봐라. 아니 봐라 이거 얼마나 높은지. 요쪽 요, 요쪽 요쪽. 응, 봐봐래. 이모 이거야 이거. 하얀 거 있지?
예.
저걸 널어야 돼. 널었지? 네. 그러면 저기서부터 네가 청소해야 돼. 하얀 거 또 있지? 저걸 또 널어야 돼. 저기서 그래 그래.
이, 지금 이렇게 된 게 우리 거란 얘기예요?
이거 널었지? 그 다음에 이게 초밥집 거야. 아니 이, 이, 이것도 이모네 거 수도 있 이, 이, 이게 이게 어 이게 이게 초밥집 거야 이게. 봐 이모 봐봐 일로 봐봐. 저 봐, 저게 수리한 자국이에요. 저게 색깔이 틀리잖아. 원래 시커먼 거야. 원래 다 봐봐. 전부 다 시커먼 거잖아. 이 하얀 거는 저 하얀 배관 있지 저거. 저거 수리한 거야. 수리한 거. 이 봐봐 하얀 거. 여도 수리했잖아. 저도. 저 하얀 거. 저 배관 저게 색깔이 틀린 거 저거 다 수리한 거야. 그거 봐봐 이모 봐봐. 차 가져왔지. 차 위에 사다리를 놓고 내가 올라가야 돼. 이모 이모 아들내미가 조카가 올라간다 생각해봐라. 널 죽는다고 올라가지 말라 그러지. 일단 소장님은 봤어. 아까 확인했어. 그래서 봐봐 이모 봐봐. 저기서 기계를 넣지.
근데 이게 우리 건지는 어떻게 알아요?
아 이모 내가 누구라. 나는 평생 밥만 먹고 하수도만 뚫러 다니는 사람이라. 하수도 맥가이버잖아. <laughs> 아, 진짜라니까. 말을 하면 좀 믿어라 이모도. 또 소장님이 있어. 소장님도 확인했어.
이제 다 퇴근했어요. 여섯 시 넘었어요.
어? 정말이네.